자, 원악마 대 기마장기입니다. 자, 같이 찾길 확보해주고요. 자, 면포. 차가 빠르게 나가볼게요. 자, 궁을 빠르게 틉니다. 중앙상 나올 분위기거든요. 아, 마가 나오네. 자, 이러면 여기 원악마, 3졸, 양포, 여기가 상대적으로 기물이 별로 없죠. 그럼 여기 공격 가는 거예요. 그래서 차가 옆으로 빠질 거예요. 차가 옆으로 이제 빠지려고 하는 건데, 차가 빠지면 상대분도 찾길 열고 여기 들어오면 제가 좀 불편하잖아요. 그래갖고 먼저 궁을 반대쪽으로 트는 거예요. 양차로 약한 쪽을 총공격하기 위해서. 그러면 이쪽 차가 빠지면 여기가 이제 약해지니까 궁을 먼저 틀어버리는 거예요. 자, 찾길 열어주고. 자, 이거는 그냥 때려서 독졸 만들어 버립니다. 독졸 만들고, 이러면 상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나중에 이쪽 포로 여기 이제 괴롭히는 거예요. 자, 이러면 상이 나가서 상으로 여기 한번 또 때리자. 자, 그냥 때립니다. 차가 잡으면 마가 빠지는 순간 차가 걸리고, 차가 피하는 순간 포가 상 때리면서 선장. 사 올리고 나중에 포가 여기 들어올 겁니다. 그러니까 차가 뭐 내려갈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포가 뒤로 오면은 여기가 약하고 상대가 이거 때리는 게 또 선수니까 포가 가면 포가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지금은 포가 여기 들어와도 이제 선수 잡히는 게 없으니까 이제는 내려갈 거예요. 제가 내려가고 포가 돌면은 포 들어가면서 차로 포를 자동으로 묶어버릴 겁니다. 근데 지금은 소용이 없어요. 지금은 내려가면 상대포가 옆으로 돌기 때문에 지금은 내려가지 않습니다. 그냥 포가 들어오고. 그러니까 내가 뭘 둬야지가 아니고 상대 모양을 보면서 결정을 하는 거예요. 이제 포가 들어오는 것도 마찬가지고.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잡으면 차가 잡았을 때 공짜다. 그죠? 마가 못 잡잖아요. 대신 잡는 순간 차가 내려가서 포를 묶어요. 아니면 잡는 순간 이쪽 포가 넘어가서 차를 씌워. 그럼 차가 갈 데가 없어서 차가 죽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못 잡는 거죠. 원래는 상대분이 지금 이거 잡으면 공짜긴 한데 잡았을 때 포가 넘어가면 차가 죽으니까 못 잡는 거. 자, 일단 얼른 내려가서 포 묶어줘요. 자, 포가 가서 차 한번 걸어주고. 차가 이거 잡는 순간 차가 포 때리고 그냥 마로 먹고 나가도 되는 거고, 아니면 그냥 잡았을 때 그냥 포 뒤로 빼는 게 가장 깔끔하죠.
일렬로 서볼까? 이거는 궁 풀면 상관은 없어요. 궁 풀면. 그리고 지금은 차가 포를 때렸을 때 이쪽 사로 잡고 포장 치면 궁 올라가면 별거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이거 못 때립니다. 묶어놓고 이제 막아 나가던가 이제 하려고 하는 거예요. 뭐 상대 여참은 뭐 이거 뭐 때리고 들어 올렸을 때 뭐 여기 입궁수 뭐 이런 거 보는 것 같은데, 아, 특히 지금 막아 나가면 때렸을 때 공짜라는 소리네. 어? 잠깐만. 막아 나가면 헉? 때리면 공짜네? 때리고 때리고 포장 치면 그냥 궁 올라가고, 포가 가서 차 걸고 차가 피했을 때 여기서 포장에 이쪽 차 죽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마가 올라가면 마 죽고, 장군의 마포대 포장에 상대도 차가 죽고. 괜찮겠는데? 가볼까? 그쵸? 자, 때립니다. 이쪽 사로 잡을 거예요. 왜냐면 이쪽 사로 잡으면 장군이니까. 근데 이러면 차가 살 것 같지만 그래도 차가 죽어요. 그래도 차가 죽어요. 여기서 차 걸고 이 차 도망가는 순간 여기 포장에 이쪽 차도 죽어요. 그러면서 장군의 차 잡고 상대분 포 살리면 저도 포 살리고, 상대분이 포 잡으면 저도 포 잡습니다. 깔끔하게 기물 정리가 됐네요. 초차로 살을 제가 중포로 걸었을 때 초차가 살을 잡으면 여전히 포장수에 차 걸려 있고 이 면포가 걸려 있어요. 차가 살을 잡는다고 해도 상대분 차가 됐던 포가 됐던 하나 죽습니다. 일단 상으로 때릴 수 없게끔 올라가도 되고 안으로 붙여도 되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붙이면 포가 자리를 못 잡아요. 포가 하나였을 때는 포가 어디 가는 게 좋다고 했어요? 귀자리. 왜? 궁이 이렇게 중앙에 있으면 궁이 도망갈 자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포가 하나였을 때는 갔다가 귀자리 가고 옆으로. 그러니까 지금 붙이면 포가 못 돌아요. 그러니까 아직 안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포 돌린 다음에 이거 붙일 거예요. 넘어간 상태에서 나중에 이제 붙일 겁니다. 상길 안 나오게. 저 오병 살아있어요. 이거 못 뚫어요. 오병 튼튼하죠.
막 졸병대 하자. 어차피 제가 더 많으니까. 두 개 대 두 개 대해도 제가 세 개가 남잖아요. 공격하려고 하면 올라가는 게 좋고 수비하려고 하면 안 올라가는 게 좋아요. 올라가면 나중에 이 뒤에가 틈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안전하게 가려면 여기서 그냥 꼼짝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근데 그러면 이제 재미가 없으니까 저는 이제 올라갈 건데, 자, 이거는 상을 이쪽으로 빼겠다는 거죠. 이러면서 산길로 여기 보겠다, 뭐 그런 소리입니다. 그리고 상이 뒤로 빠졌으니까 이제 얘 땡겨와도 되겠죠. 근데 이제 이런 거 땡겨오면 이제 마가 막 이런 데 와서 막 포달라 막 이럴 가능성이 좀 있고요. 아, 자, 여기도 대합니다. 대하고 나서 이제 얘가 나와서 이제 뭐 걸면서 막 흔들겠다. 마가 나와서 걸고 얘가 뭐 차가 올라가서 지키거나 하면 마가 여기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런 데 들어와서 막 걸겠다 뭐 이런 거. 안 하면 뭐 말고. 자, 이 자리 같네요. 상이 나올 자리 여기, 여기 별거 없죠. 지금 올리진 않을게요. 올리면 상이 다시 나올 수 있으니까 얘나 땡겨 봅시다. 자, 안으로 붙이고 이제 마가 이제 이런 데 와서 뭐 마가 이제 포. 어? 아, 잡혔네. 어떡하죠? 어쩔 수 없네요. 어쩔 수 없네. 살릴 방법이 없네. 일단 중앙 차지하고 마가 일렬로 이렇게 쓰겠네. 포가 맞때리는 수 있으니까 또 장군 치겠다. 는 뻥이고 마대하자. 뭐 대는 피하겠죠. 어? 대를 해요? 자, 이거는 양득하겠다. 자, 일단 장군부터 자, 잡아주고 이것도 잡아주고 자, 양득해라. 자, 잡아주고. 아니, 기권을 안 해주시나요?
아, 이거 또 살짝 또 기분 상하게 하네. 이분한테 생각할 시간을 드리는 거예요. 나 지금 살짝 기분 상했으니까 빨리 기권하셔라. 이렇게 살짝 시간을 드리는 겁니다. 끝까지 안 하시네. 아니, 그냥 잡으면 끝나요. 잡으면 끝나는데, 아니, 기권 버튼 누르는 게 매너인데 이렇게 때리시니까 일부러 지금. <laughs> 아니, 끝까지 기권 안 하시네. 잡아야겠네. 이야, 수고하셨습니다. 자, 기마대 기마장기입니다. 자, 올라가고. 자, 궁 틀고 빠른 중포. 자, 양득하자. 요런 자리? 아, 그냥 여기 내어주고 열고 가신다. 그렇게 차가 와서 말을 지킬 것이냐. 상장수도 조심해야 되겠고요. 중포 돌면은 상당히 약하네. 양포랑 차랑 바꿀까요? 양포랑 차랑 바꿀까? 포가 때리고 궁으로 잡고 포가 씌우면 포가 가서 맞겠죠. 물론 차가 들어가는 수가 있긴 한데 포가 때려갖고 갈지 않고 저는 바로 포가 갈 거예요. 아니다, 먼저 때려야 되나? 먼저 때리는 게 변수가 없나? 때리고 잡고 포가 씌운다. 포가 가면 붙어서 마 걸고 마 피하면 요거 잡고 상대도 이거 잡을 수 있다. 이 소리네. 그래도 잡아야죠. 이거는 뭐. 안 잡을 수 없지. 포가 막았을 때 차가 여기 붙으면 왠지 차가 요거 잡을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너 차라리 포 먹어. 포 주고 말을 지킬 것 같은데. 차가 병 잡고. 아니면 과감하게 그냥 차로 포병 잡고 양포로 녹이시나? 양포로 승부 보시겠다.
일단 궁수비를 좀 튼튼하게 가지고 가야 되는데 일단 차가 돌겠다는 소리고요. 이를테면 끝자리로 돌 것 같은데 요 자리 돌 수도 있고. 참 이거 잡는 것도 있지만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나중에 마가 나와서 차를 건다. 차가 내려가서 지키면 마가 얘를 때린다. 요 자리 왔다는 거는 마가 이제 진출하겠다는 거예요. 자, 마가 진출을 합니다. 그러면 마한테 차도 걸리고 마한테 병도 걸리고 차한테 상도 걸린단 말이에요. 그럼 마가 나가면 일단 차가 상 먹으면 선장이니까 저는 무조건 여기를 붙어야 된다는 소리인데, 이거는 좀 뜻밖이네요. 이건 좀 뜻밖인데. 차가 마 먹으면 장군, 국내를 쓸 때 장군, 그 다음에 뭐 상장, 그럼 막 먹으면 진다는 거죠. 그럼 뭐 안 먹으면 되죠 뭐. 한차 일선 가는 순간 포장 치면은 상한테 차 죽어요. 자, 이제는 이제 포장 선수 없으니까 차가 이제 막 내려붙어도 됩니다. 아, 마달라. 마가 갈 데가 없죠.
10초 남았습니다.
상 먼저 갑시다. 자, 가운데부터요. 장군의 외통이다. 상으로 상을 잡을 시간이 없어요.
10초 남았습니다.
자, 장군 한번 치고 내려가야죠. 포장 칠 수 있으니까 장군 한번 더 치고 마가 올라가서 상으로 상을 걸고 마가 여기 들어가는 수도 걸고. 지금은 상대분 나중에 장군 쳐서, 그러니까 상이 이렇게 빠지면 장군 치고 사로 맞고 뭐 포장 치고 뭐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안 잡아요. 마달라 하겠습니다. 장군 맞으면 외통 맞으니까 미리 그냥 사로 막아놓고, 지금 상 잡을 시간이 없죠.
10초 남았습니다.
장군의 외통이니까 일단 수비하고. 아, 근데 방금 사 내리기 전에 장군 한번 쳐놓고 갈 걸 그랬어요. 저희는 장군 한번 치고 갈게요.
자, 내려주고 다음수 이 장군을 막기가 어렵죠. 네, 수고하셨습니다.